길이 또 헷갈리네요. 아, 맞네. 이렇게 가지고 이쪽인가 저쪽인가? 저쪽이구나. 번개 내성 있으면 뭐 클레이모어로 싸워야죠. 예, 데이비드 상님 안녕하세요. 어이씨. 야, 아직 가지도 않았는데. 야! 잠깐만! 나 출발도 못했는데. 한 번 더! 가자! 어이씨! 이 새끼네, 이거. 얘부터 잡으라고요? 으아! 전에 해하세계로 들어갔었습니다, 제가. 으아! <laughs> 아유. 어... 그냥 내가 잡고 싶은 것부터 잡으면 되지, 뭐. 어이, 뭐야, 버그인가? 어. 빠방. 가자, 민간! 그래, 너! 도와줘! 바이트 샷! 실패했나? 예, 좀 있어 보이는데요? 예, 피씨판입니다. 얘보다는 얘가 나, 실패했나? 왜 안 뜨지? 백령은 한 번에 한 명밖에 못 부르죠? 좀 있어 보이는데. 실패했군.
오! 그럼 기다려야 되나? 좀 기다려볼게요. 두 명? 혹시 모르니까. 두 명까지 된다고? 나와라! 그러면 엔피씨까지 하면 세 명이요? 아니면 엔피씨까지 쳐서 두 명? 오지마! 그럼 오지마! 필요 없어! 왔다! 왔다! 그래. 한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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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깜짝이야. 야, 왜 구르고 그래? 나도 해줘야지. 가볼까? 네가 뒤를 맡아라. 야, 씨! 어디 치는 거야? 잠깐만, 나 소환에 실패했어. 아, 불안하다. 이거 불안해. 불안하니까 하나 더 데리고 가자. 뭐가 데미지가 많이 줄어, 막 팍팍 줄고 있는 게 보이는데. 야, 빨리 올리면 올고, 빨리 안 올리면 안 올리고. 피는 멀쩡한데요. 뭐 많이 부르면 많이 부를수록 더 강해진다, 뭐 그런 얘기요? 안 돼! 내가 죽으면 안 되는구나. 그러면 난 소환에 실패했다. 얘기할 순 없잖아. 네가 못 믿어와서 지금 한 명 더 부른다. 아, 그런가? 어, 남겼어요? 못 봤는데? 어디쯤에 남겼는데요? 미안하다. 조금만 기다려라. 이야호!
야호! 하루 앞에? 알겠습니다. 요거. 지금 도와주러 왔는데, 아, 빨, <laughs> 저 포즈 뭐지? 하루 앞에요? 안 뜨는데? 없는데? 여기 있다. 이건가? 뭐야, 이거? 어, 떴는데! 사라졌어! 사라졌어요. 그, 곤, 곤용이 들고 있는 그 분입니까? 아, 가자, 씨. Take away blue. 아, 미안한데. 기다리고 있을 텐데. 자, 일단, 눌러놓고, 어, 출발하겠습니다. 예, 박포스님 안녕하세요. 음, 잡았군. 싫어, 내 맘이지. 이야호! 빨리 안 할 건데. 어, 이거 어디 갔어, 얘? 얘 어디 갔어? 가자. 불안하다. 한 명 더 소환했는데 실패할 것 같은 느낌. 야, 온 김에 이것도 좀, 이것도 좀 잡아줘. 친구, 요거 좀. 나 죽, 나 죽어! 나 죽어! 얼마나 잘 써놓은 거 볼까? 아이고, 나 죽으면 안 되지. 아이고, 내가 죽겠다. 어! 야! 야! 미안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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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이 미안해! 저보고 잡아봐라, 뭐.
<laughs> 형이 미안해. 다시 불러줄게. 얘인가? 네, 플레이오시님 안녕하세요. 아유, 거절했더니. 어, 인간을, 인간으로 부활하려면은 두 개가 필요한, 아, 불 피울 때 필요하지. 죄송합니다. 이상하게 생긴 애가 있네. 아, 참. 왼쪽, 여기. 요, 만약에 실패하면 바로. 어, 왔다! 야, 오늘 왜 이렇게 잘 오냐? 요! 잠깐만, 하나 더. 여기요? 예, 트롤 구루님 안녕하세요. 어, 나왔다. 콜, 어, 이분이구만. 딱 보니까. 자, 소환했습니다. 인사 한번 해줘야지. 그렇죠. 세필라? 뭔가 있어 보입니다. 어? 덤블링도 하네. 빨리 들어와요. 예, 했습니다. 트롤 구루님. 안녕하세요. 자, 이 방은 이제 우리 둘만의 것이야. 아, 솔라가 있네. 어? 포크. <laughs> 뭐야. <laughs> 왜, 왜 넘어지지? 그런 포즈가 있나? 소환에 실패했어요. 안 되네. 갑시다. 너만 믿는다. 예, 무딘칼님 안녕하세요. 이게 요는 제가 죽으면 안 된다는 거군요. <laughs> 왜 자꾸 넘어지지? 예, 피씨가 매칭이 잘 안 되더라고요. 와. 야, 세다.
용왕 쏘는 그 애 옆에 있다고요? 아, 저 사람들 체력이 없을 때도 제가 마셔줘야 체력이 찬다. 어, 가자. 용활? 아니, 그 회피하는 것 때문에 바로 들어가겠지? 야! 야, 나 이렇게 또 죽으면 안 돼. 반대쪽? 아, 용 잡았네. 아, 여기 있다고 지금 안내해 주는 거구나. 솔라. 솔라. 빨리 쏘. 가자. 어야, 잡아주고 있네. 솔라를 소환했습니다. 솔라! 어우, 야. 솔라가 왔다. 솔라, 근데 피가 왜 이래? 자, 가자. 알아서 들어오겠죠? <laughs> 또 자빠졌네. 나는 짱박혀기겠다. 아자! 어! 위험한데? 아, 내가 피를 마시면 제가 피가 차는구나. 으아! 누가 이런 데다 메시지 남겨놓은 거야? 지금 싸우기 바빠 죽겠는데. 세 번. 온다!
잡았다! 늦었어, 이미. 채팅창 안 보고 있었어요. 내가 언제 뭐, 게임 망한 게 없어. 아무거나 하면 되지. 갑자기 웬 전화야? 전화 소리가 나는데? 와우. 그렇다고 죽고 다시 할 수는 없잖아요. 어. 와! 자, 참. 잠시만요. 아, 진짜, 씨. 쓸데없는 얘기를. 어! 아유, 게이지. 스모의 소울. 고맙다. 야, 오만 원이나 주네. 휴.
태양만세 해냈다. 오이 왼칼이죠. 아이 뭐 필요 없어. 뭐 이래차고 치울 건데 뭐 씨. 많은 게 어딨어. 그냥 하면 되지. 이건가? 예, 안녕히 들어가세요. 오, 하토풀이야. 태양만세. 어디 보자. 지구력. 근력을 이십사까지. 그 다음에 하, 지구력.